야, 전기장판 켜놨는데 그거 들어가면 어떡하냐? 어? 네, 이놈이 사료를 다 먹는구나. 야, 아픈 놈 들어가라 해놨더만 얼쓰리 새끼 아침 기다리네. 어휴, 밤새 살았네. 야야야야. 아이고, 다 죽어가더만. 웬일로 싹 먹었네. 어제 그 점배기 큰 놈이 다 먹었나. 얼줌마 새끼 봐라. 기다린대. 아이고, 다 죽어가던 것들 많이 컸네. 아이고. 야, 살아난 게 기적이다. 응? 왜 그렇지? 설사하고 비리비리하다 곰탱이가 물어버렸나? 희한하네. 오늘 비가 온다는데, 눈이 온다는데, 이거 안 무너질라? 아이고. 어휴, 사료가 이놈들이 뭐 문제 있나? 몇 년 만에 드디어 들어왔다. 아, 몇 년인가 1년인가? 으이.
정부는 오늘 오전 국회에서 화물연대 파업에 대응하기 위한 당정협의회를 열었습니다.
화물연대 저 잡곡들 다 패 죽여야 된다 저거. 어? 안 그래? 몽둥이가 약이여.
이게 약간 회사 워크샵이나 맨 마지막에 모닥불 펴놓고 무슨 행사할 때.
야, 그 좁은 데에 몇 마리가 올라가 있는 거야? 응?
아닌데요.
음.
되게 힘들었어요.
청년의.
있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사상과 있는 것은 이 뭐랄까 이 정치 문제나 대처가
여러 사람들이 또 어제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
아, 그만 핥아라. 어? 그만 핥다 빵꾸 나갔다. 빵꾸 나갔어.
최근 단풍은
엠마, 너 거기 있다가 털 다 탄다.
노란색은 변하는 과정이라고 하는데요.
응?
추위가 시작되고 나무가 개화점을 맞추면 다시 이리오는 단풍.
이게 각이 너무 낮구만. 길냥이 발자국. 뭐야? 쥐를 언제 잡았어? 고네 아지트가 됐네. 이거 뭐야? 얼 삼순이. 뭐야, 한 놈은 난로 밑에 들어가 있네. 아유, 이거 또 뭐 어떤 놈이 이래 나왔노 또. 아이씨. 연탄불 또 꺼졌네. 지금 새벽 4시, 4시. 아우 씨. 이 전부 모조리 새끼 아니야 이거. 모조리죠, 모조리. 뭐야 또 어떤 놈이 또 개판 쳐놨네. 아이고. 들이 막 토하고요. 지금 난리 쳐놨네. 아이고.
유산균 고민만 한 달째.
날씨가 이상 고온이다. 아이고, 왜 이렇게 뜨거워.
카메라 씨, 뭐 업데이트는 야, 밝기 조절이 안 되냐 씨. 동영상 밝기 조절이 안 돼. 에이, 삼성 씨.
차이도 좀 있는 건데.
아이, 추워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추운데 혼자 있나? 응? 저 삼순이 없어. 아, 이거 방사를 갖다 놔야겠다. 춥나? 이게 뭐 피를 토했, 약을 먹은 것 같은데 삼순이하고 삼순이 새끼들 전부 다 약 먹었나? 누가 농약을 타다 놓은 것 같은데. 아유, 서리가 이제 녹는데. 싫어. 어우, 손 시려워라. 어우, 씨. 어우, 어우, 차가. 요새 쥐 많이 잡네. 응? 야, 먹어, 먹어. 어우, 뭐야. 야, 이거 먹어야지, 씨. 삼순이 새끼들이 다 왜 저러지?
이윤석 신지의 싱글벙글쇼가 시작됩니다. 오빠, 가자!
예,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월요일에 뵙겠네요. 그 전에 일요일에 아침 7시 5분에 손에 잡히는 경제 하이라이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
너 엄마 못 봤냐? 어? 엄마 못 봤어?
그 말 안에 모든 의미가 내포돼 있어서 아, 그렇게 속이 시원한 멘트가 없었어요, 저는. 9624.